이케아 가서 제품이 너무 많아 어떤 제품이 좋은지 모르겠고 체력만 빠져서 제품은 사지 못하고 돌아온 적 있지 않으신가요? 막상 살 건 정해져 있는데 말이죠. 오늘은 10,000원 이하의 이케아 가성비 추천템 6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 이케아 꿀템 쉽게 찾는 꿀팁도 넣어놨으니 잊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TOFTBO의 욕실 매트입니다. 가격은 4,900원으로 만져보시면 폭신한 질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저렴한 가격, 그리고 극세사로 만들어져 흡수력이 뛰어나고 질감이 좋습니다. 색상은 그레이, 다크 베이지, 핑크, 블루 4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UPPFYLLD의 채소 탈수기입니다. 채소 탈수기의 원조격인 제품이고요. 손잡이를 돌려 채소 탈수하는 제품입니다. 장점으로는 4,900원으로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실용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틈이 다소 커서 양배추 채와 같은 것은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LILLNAGGEN의 유리닦이입니다. 가격은 2,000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욕실 물기 제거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다만 제품에 따라 고무 부분이 다소 균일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IDEALISK의 콜렌더입니다. 손잡이 조절이 가능한 채소 건조 채반으로 대부분의 싱크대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또한 수저나 종지 같은 작은 식기류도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냄비같이 무거운 물건들은 올려놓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SKVIMPA의 음식 덮개입니다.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 지름은 19cm입니다. 기존에 손으로 잡아당겨서 밀폐시키는 실리콘 덮개와 달리 올려놓기만 해도 밀폐가 되기 때문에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한 매에 3,900원으로 다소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케아에서 식물도 판매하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마지막 제품은 KALANCHOE의 식물 칼랑코에 다양입니다. 가격은 4,000원으로 매우 저렴하며 부담스럽지 않은 선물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이케아 꿀템 찾는 꿀팁은 바로 이케아 어플의 새로운 경험 탭입니다. 검색창에 이케아를 치시고 이케아 어플을 실행하면 우측 상단에 새로운 경험 탭을 꺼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인기 제품 탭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안 끄면 인기 제품 탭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후 모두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케아 제품이 인기순으로 정렬돼서 보여요. 반대로 새로운 경험을 켜주시면 이케아 신제품만 보실 수 있어요. 이케아 어플 사용할 때 새로운 경험 탭 사용 방법 잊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